전통시장 활성화 방안은 수없이 하고 있는데 이 잘 안 되는 게 트렌드가 변했어요. 쇼핑 트렌드가 변했다. 쇼핑 문화가 바뀌어버렸어요. 옛날에는 매일 오후 세 시나 네 시쯤 되면 장에 가잖아요. 서울시장이 새벽 네 시쯤 되면 바글바글해지지 장에 나온 사람들. 근데 지금 쇼핑 문화가 바뀌었잖아요. 그게 옛날에는 냉장고가 일반화되어 있지 않을 때고 식품 저장하는 시설이 없을 때니까 매일매일 사서 반찬 무치고 할 때인데, 지금은 냉장고도 있고 모든 시설이 다 갖춰지니까 한 번에 사서 다 하는 시대가 돼버리니까 이 전통시장이 쇼핑 트렌드하고 안 맞으니까, 그래서 전통시장 활성화 대책으로 이야기하는 게 배달 문화를 제대로 활성화하면 전통시장도 어, 활성화될 수 있다. 전통시장도 마트처럼 소위 인터넷으로 신청하고 배달 문화가 제대로 갖춰지면 아마 활성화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.